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길라잡이 튜터로 활동한 물리치료학과 박주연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길라잡이 활동에 대한 활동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저희 팀의 간단한 소개와 길라잡이를 통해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, 어떻게 공부해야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, 마지막으로 활동 후기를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저희 길라잡이 팀 이름은 원투쓰리입니다. 일, 이, 삼 학년의 물리치료학과 학생들이 구성되어 있으며 해부학, 테이핑을 위주로 공부했습니다. 또한 해부학 A 이상 성적 받는 것을 목표로 공부했습니다. 과목을 해부학, 테이핑으로 선정한 이유는 먼저 물리치료 공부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해부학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아야 다른 공부들을 할 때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일 학년은 수업을 듣고 더 다양한 지식을 쌓고 이 학년, 삼 학년은 복습을 통해 더 정확한 개념을 다잡으며 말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쌓는 것으로 목표로 하였습니다. 두 번째 테이핑은 물리치료 방법 중 하나로 기본 개념과 방법만 알면 쉽게 익힐 수 있는 활동입니다. 저는 일 학년 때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보고 배우며 물리치료 공부에 대한 흥미가 더욱 높아졌습니다. 때문에 이 친구들에게도 그냥 공부만이 아닌 직접 도구를 이용하여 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하여 배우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정보를 주고 싶었습니다. 저희 원투쓰리는 줌을 통한 비대면 수업으로 수요일, 목요일 구 주 동안 총 스물일곱 시간을 공부했습니다. 또한 카카오톡, 엘엠에스 활동방으로 소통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 팀은 매주 수요일마다 해부학 용어 쪽지 시험을 봤습니다. 해부학 용어를 외우면 외울수록 교수님 수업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학습 이해도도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해부학을 공부하면서 생기는 질문들을 수업 전에 미리 단톡방에 올려 다른 큐티들이 그것을 공부하고 수업 시간에 설명해주는 방식으로 수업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쓸 수 있었습니다. 또한 평소에 모르는 개념들을 단톡방에 수시로 올려 수업 시간 이외에도 바로바로 설명을 해주고 구 주 동안 꾸준한 활동을 했습니다. 또한 저희는 목요일마다 테이핑 수업을 했습니다. 수업 후 다른 사람에게도 테이프를 붙여 사진을 찍은 후 과제로 올리는 활동을 하였고, 수업 시간에 했던 테이핑 방법을 피피티로 만들어 엘엠에스에 올려 복습을 하게끔 하였습니다. 처음에는 다들 익숙치 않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붙이는 속도가 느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팀 활동 후기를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저는 해부학 수업을 준비하면서 보다 심도 있게 공부하고 알지 못했던 부분도 다시 짚고 넘어갈 수 있었다. 큐티들과 자주 소통하면서 더욱 친해질 수 있었다. 공부에 대한 흥미를 찾았다 등이 있었습니다.
다른 큐티들은 다양한 자료들을 이용하여 기억에 더 오래 남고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. 길라잡이 하는 시간이 항상 기대되었고 다음에도 길라잡이를 신청해서 재미있게 공부하고 싶다. 코로나로 인해 교류가 부족한 상황에서 선후배와 함께하는 활동이어서 좋았다. 모르는 부분에 대해 질문하며 더욱 자세히 알아갈 수 있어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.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중요한 개념은 무엇인지를 짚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다. 직접 실습을 통해 테이핑을 배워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에게 해줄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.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을 배우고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다. 일상에서 손목, 발목에 통증이 생겼을 때 배웠던 테이핑을 복습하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었다 등이 있었습니다. 선후배와 친해질 수 있는 길라잡이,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길라잡이, 모두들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원투쓰리 튜터 박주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